장인을 찾아라 가토가챠편 제팔님을 모셔봤습니다. 상대방은 슈퍼우먼 떠납니다님, 역시 가토가챠를 하시는 분. 어, 제 장인을 찾아라 편에서 최초로 같은 용병끼리 하는 싸움이죠. 늦었네. 아, 둘, 둘 다 슈퍼맨으로 이렇게 날, 날아다니니까 되게 귀엽네. 아, 세살이 발동하면 또 중간중에 떨어지는구나. 토끼머리띠를 활용하는 모습이죠. 제팔님은 다른 가토와 달리 토끼머리띠 활용을 참 잘하세요. 네, 두 번째 이렇게 폴짝보다 뛰고 그 다음에 네, 저 슈퍼맨 딛고 하면은 상대방 입장에서는 가드 타임이 더 애매하거든요. 망토는 신필사 망토를 쓰고 있고 이 대시공어 위로 막 높이 띄우네. 그 다음에 방향까지 바꾸고. 아, 상대방 속였는데? 꾸앵. 아, 고데기는 금진대 쓰고 있죠. 꾸앵. 아, 저 가토 무스는 낙법으로 충분히 빠져나올 수 있네. 이 스킬은 아, 낙댐 맞았어. 토끼머리띠 쓴 상태에서 저 스킬 맞으니까 낙댐이 들어가네. 아, 걸렸다. 신필사 망토로서 낙법을 못 썼, 못 썼죠? 아, <laughs> 가볍게 빠져나가는데? 와, 낙법 쓸 때 가토의 이 타. 꾸앵. 삼 타가 또 경직이 길어가지고 서든 일 타 탁 치면 못 구리네. 안돼. 상대방이 오예, 오랜만에 너 이겼다 하면서 크게 기뻐하고 있네요. 오오오. 평소에 둘이 가토전을 많이 했었나봐요. 숙명의 라이벌인가? 어, 제팔님이 고기돈 금인데 끼는 노마 하면서 매우 역정을 내고 있죠. 음, 고데기를 지금 빼고 있는 것 같고, 가토가 또 고데기를 많이들 쓰더라고요. 모든 용병들이 다 고데기를 다 착용하지만 역시 예, 공중에 날아다니는 용병들은 고데기가 필수인 것 같아.
고대기 없이 하고요. 상대방은 세이버. 아, 둘이 동시에 맞는 경우가 종종 나와요. 가토도 저 판정이 꽤 좋기 때문에 웬만한 용병들보다 선타력이 나쁘지가 않아요. 아, 토끼머리를 띠를 통해서 상대의 긴 저 칼을 피하고 있죠. 범위 바깥으로 어, 잘 빠지고 있고, 이번엔 걸렸네. 꾸앵! 아, 가드 좋았고요. 거침없이 스킬 쓰고 있고, 살려주삼! 이타 치고 아따리 가따리 하고, 아, 좀 갓난아이 보였는데 역시 떨어졌구만. 막타를 치면 안 되는 상황이었죠. 어, 잡혔다. 아, 꼬랑지 쓸 걸 알고서 점프한 다음에 슈퍼맨. 아, 방향을 잘못 잡았네. 잠깐만. 저거는 방향을 잡을 수 있지 않나? 아, 헷갈리지 이렇게. 아, 낙법을 못 쓰죠? 아, 낙법 못 쓰게 하려고 신비서 망토를 낀 거구나. 저 가토에 무스 맞고 콤보 맞으면 피가 은근히 많이 까이거든요. 아, 코앞에 딱 떨어진 다음에 평타 이 타까지 상대 입장에선 멍미 이러다가 가드를 풀었다가 맞게 된 거죠. 와, 역시 장인이십니다. 오. 아, 상대방이 살살해 돼지야 죽인다 이러네요. 굉장히 화가 난 것 같죠? 아, 짧어. 액세서리. 액세서리가 둘 다 차 있으면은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액세서리가 한쪽만 있으면은 밸런스가 너무 안 맞는데 둘 다 액세서리를 찬 경기라면은 그거대로 네, 콤보가 많이 저지가 되니까 오히려 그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장애인분의 요청이 특별히 없는 한 액세서리는 그냥 허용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낙데미지. 꾸앵! 아, 제팔님은 계속 맞으면서도 채팅을 치고 있는 저 여유로운 모습. 낙인을 시키면은 아, 이런 식으로 토끼머리띠를 이용해서 빠지면 낙인 한 대도 안 맞네요. 역시 장인이십니다. 가토가 이런 식으로 토끼머리띠를 착용하게 되면은 얻을 수 있는 장점이 은근히 많아요. 음, 저걸만으로도 여러가지 스킬들을 피할 수가 있고요. 아, 이거 바운딩이 높네. 꾸앵!
버스트 메이지 뒷구하고 가토로 이렇게 이어갈 수 있구나. 이것도 되나? 아, 되는군요. 또 할 수 있어? 와, 좋네. 보스까지. 낙법 쓰나? 아, 세 번 왔다리 갔다리. 저건 어떻게 하는 거지? 토끼머리띠를 이용하면 세 번까지 되나? 갑자기 헷갈리는데? 안 돼! 고양이 됐어! 살려주삼! 뭐야, 그렇게 핵딜은 아닌데? 와, 둘이 동시에, 아, 둘이 동시에 낙법. 그 다음에 플레이가 중요하겠네. 오, 받아라. 어, 상대 가드 잘하는데? 제시고 하고, 아, 주먹으로. 역시 장인이십니다. 상대방도 굉장히 채팅을 많이 치네. 잘 막아서 놀랬지? 그치? 어? 놀랬지? 이러네요. 아, 제팔님이 별로, 응, 응 이러면서 응수하네요. 오오오. 가토를, 가토를 하는 분이다 보니까 가토 공격을 가드를 잘하네. 원래 가토 공-, 처음 상대 보면 가드하기가 굉장히 까다롭거든요. 둘이 동시에 또 둘이 나, 동시에 낙법. 둘이 동시에 이렇게 떨어지면은 낙법을 쓸 걸 예상해서 그 다음 뭘 할지를 머릿속으로 그리는 게 좀 중요하겠네. 방향 이렇게 꺾어서 가토 콤보 이어갈 수도 있죠. 총알은 못 피하는구나. 와, 범위 바깥으로. 오, 이번엔 상대 잘 잡았네. 요거 잡혔다. 아, 낙법 쓸 거 알고 바로 평타 또 뻗은 거죠. 토끼 머리띠를 통해서 최대한 상대방의 가드 타이밍을 속이고 있어요. 상대방 공격은 다 철저하게 피함과 동시에 상대방 가드 타이밍을 헷갈리게 하고 있죠. 역시 장인이십니다. 와, 가토 무스가 거리가 기네요. 아, 그리고 무빙을 통해서 상대방 가토가 딴 데로 가게 한 다음에 등 뒤에서 일짐의 공격 좋았죠. 또 낙법인가? 아, 쓸 겨를이 없네. 왔다 갔다 한 다음에 이 타까지. 가토에서 이 타가 넉백거리가 상당히 멀거든요. 요거는 점프 뛰었을 때 무조건 맞게 돼 있네. 공중 캐릭의 킬러 장비구만. 저걸 공중에 떠있는 상태에서 피할 재간이 없네. 와, 상대 저걸 피했어. 와, 착지하는 곳에 저렇게 가토가차에 대시공 섞어서 하는 것도 되게 좋네. 뒷궁만 마냥 할 게 아니라 대시공 올리고.
오늘도 장인께 많이 배워갑니다.
장인을 찾아라 가토가챠 편 제팔님을 모셔봤습니다. 인터뷰에 흔쾌히 응해주셔서 귀한 마음으로 진행할 수 있었고요. 시작해볼까요? 장인을 찾아라 코너에서 같은 용병끼리 대결은 처음이라 흥미롭게 시청했습니다. 제팔님은 가토의 신이라 불리는데 비결이 무엇이라 생각하나요?
비결은 없어요. 가토는 하다 보면 잡기 쉬운 용병이라. 그리고 가토를 오래 했어요. 처음에는 강시하다가 크크.
엄마 강시요?
아니요. 그 강시 있잖아요. 도망가는 거. 강시맨. 강시 서바이벌이요. 그거 하다가 가토가챠 보고 허! 하다가 재밌어서 가토하고 처음에는 못해서 그러다가 몇 년 하니깐 이렇게 된 거예요.
제팔이란 아이디에 무슨 뜻이 있나요? 응?
뜻은 없어요. 친구들이 갑자기 제팔이라 불러서 제팔이라 된 거임. 크크.
제팔 아이디 뒤에 기호는 무슨 의미인가요? 응?
이거는 다른 비제이인데 괜찮나요? 크크. 그냥 그 방송이 재밌어서 한 거예요. 뜻이 없어요.
캐릭이 파란색으로 세팅돼 있는데 선호하는 색이 파란색인가요?
곰팡이에요. 호! 원래는 하늘색이었는데 아는 분이 스킨해주셔서 좋고 해서 이걸로 했어요.
파란색 곰팡이를 표현해낸 건가? 가토 육성 방향에 대해 알려주세요.
처음에는 이속이었는데 해킹을 당했어요. 부주가 아이디를 팔아서 그러다가 몇 달 뒤 아이디를 찾고 해킹범이 공격력을 올려서 공이 된 거죠. 응.
아, 해킹을 당했구나. 아픈 과거가 있었네. 지금의 가토 장비 세팅의 이유를 알려주세요.
가토가 점프가 한 번이에요. 그리고 고디, 고기동이나 그런 템도 좋은데 전 실력으로 상대하고 싶어서 신비 망토 삼중 점프는 점프가 세 번이라서 가토한테는 좋아요. 신비 갑옷은 회피나 아니면 뒷국을 한 번 더 하려고 낀 거예요.
아까 그 뒷구 세 번 한 게 신비 갑옷 때문이라고? 신비술사 갑옷이랑 다른 건가? 아, 이건 내 모르겠네. 일부러 고대 실력으로 승부하고 싶어서 일부러 고데기를 안 한다. 역시 장인이십니다. 가토가 토끼 머리띠를 사용하면 공진 왜건 연발을 피해서 접근이 가능한가요?
가능할 때도 있고 맞을 때도 있어요.
접근 확률이 어느 정도 되나요?
육십 퍼센트 정도.
가토는 원거리 용병, 뭐 서든이나 궁진해건이나 이런 용병들 상대로 총알을 피해서 접근하는 게 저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 가-, 제팔님은 토끼머리띠를 통해서 접근을 기가 막히게 잘 하시더라고요. 상대방의 총 쏘는 타이밍을 계산해서 네, 들어간 타이밍도 굉장히 예리하게 들어가고, 그래서, 어, 서든을 피해서 들어가는 거 많이 봤는데 궁진해건도 과연 네, 총알을 피해서 접근하기 가능한가 궁금했는데 육십 퍼센트 정도면 잘 들어가는 거네. 가토가 상향된다면 어떤 걸 원하나요?
솔직히 말하면 궁지는 그렇게 필요하진 않고요. 옛날에는 가토가 뒷국을 해도 조로모자가 사용 가능이었는데 하향 먹고 나서 안 되더라고요. 상향을 해도 가토가챠 갑옷이 누워있을 때 사용 가능으로밖에 안 되고 한 번 더 상향인데 공은 하향 먹고 뒷국만 빨라진 거? 그게 끝이에요.
한창 올림픽 중인데 응원하는 스포츠나 선수가 있나요?
태권도요.
운동을 한다고 들었는데 혹시 태권도 배운 적 있나요?
태권도 지금도 해요.
제가 태권도 문외한인데 관전 포인트가 있을까요?
얼굴을 맞추는 거하고 타이밍도 중요하고 깡도 있어야 하고.
태권도도 헤드샷이 중요하구나. 태권도 발차기 실제로 피하기 힘든가요?
피하기는 쉬워요. 상대에 따라 다르지만.
이번에 올림픽 태권도 금메달 몇 개 예상하나요?
음, 많을수록 좋지만 두세 개?
마지막 질문입니다. 제팔님에게 부주란?
없어요. 크크. 있었는데 잡았어요.
이상 산타복서 기자였습니다. 헤이! 반갑습니다. 산타복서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산타복서 유튜브 라디오 시간이 왔군요. 유튜브에 달린 댓글을 짧게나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백준호님께서 여러분, 현상 수배 이벤트 복귀 유저가 천오백 명이 넘어서 보너스 캐시 육천 원 받아가세요. 천 명대 안 받아가신 분은 삼천 원 플러스 댓글 주셨네요. 이거 늦게 클릭을 해도 예, 육천 원, 삼천 원 캐시 둘 다 주던데요. 요즘 무슨 복귀 유저 이벤트를 하더라고요. 사실 이런 이벤트를 적극적으로 더 했으면, 진작 했으면 하는 생각이 있었는데 지금이라도 하니 좋네요. 근데 복귀 유저 천오백 명이나 돼? 이거 진짜야 이거? 믿기지가 않는데? 천오백 명이면 절대 적은 숫자가 아니거든요? 분명히 로사 들어가면은 체감될 정도의 숫자가 천오백 명일 텐데 모르겠네. 근데 제 생각에는 이런 이벤트도 좋은데 결국에는 일시적인 효과만 바랄 수 있는 거고, 궁극적으로 복귀 유저나 신규 유저를 늘리기 위해서는 오로지 밸런스를 맞추는 것 뿐이라고 생각해요. 대전 게임에서는 밸런스가 정말 생명이라고 봅니다. 밸런스를 조금만 맞춰도 어? 그게 정 힘들면은 어, 꾸준히라도 맞추는 모습을 보여준다면은 충분히 대전 게임은 재밌는 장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 분명히 묘미랑 그, 그 짜릿함 이런 게 있잖아요. 이기고 지고. 그러니까 이기고 지고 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밸런스가 맞아야 되는데 밸런스가 너무 한쪽으로 치우쳐 버리니까 한쪽만 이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예, 신규 유저들이 오랫동안 이 로스트사가라는 게임을 붙들질 않고 접, 접어버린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밸런스만 좀 신경 쓰면은 신규 유저와 복귀 유저가 계속해서 쌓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아쉬움이 있네요. 다음으로 구독 좀 해주세요 님이 산타님 와일드복서 랭킹 몇 등이세요? 댓글 주셨네요. 일 위인데 제가 사실 일 위 처음 달성할 땐 되게 집착을 했어요. 아, 그래도 일 위라도 좀 하고 싶다, 나도 용병 일 위 하나 좀 갖고 싶다 해가지고 이천십사 년 구월인가 그때 달성을 했는데 오지게 몬던을 돌았거든요. 그땐 정말 똥줄 타면서 행여나 누가 일 위를 차지하는 게 아닌가 하면서 이렇게 똥줄 타면서 했었는데, 왜냐면 그때 복서 일 위가 진작에 접어가지고 예, 최종 접속일이 한 이 년 전인가 막 그런 분이었거든요. 그래서 차지하자고 했는데 막상 달성하고 그 이후로는 일체 몬던을 안 돌았어요. 복서로. 그냥 일반 전투나 ladder로 꾸역꾸역 했더니 알아서 쌓인, 어, 쌓인 경험치들이고 지금은 백만 정도 되거든요. 근데 그 이 년이 지금 지났는데 아무도 안 가져가요. 그만큼 복서에 대해서 주목한 사람이 아무도 없던 얘기인데, 복서 막상 해보면 나름 재밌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아무도 안 하지? 이렇게 복서는 인기가 없는 거야? 네, 오늘은 여기까지 살펴보도록 하고요. 다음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이만 바이!